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꼬꾸네 꼬꾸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 찍죠. 오랜만에 타격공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영상 자주 보여줘서 좀, 제, 좀, 제, 좀 많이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제가 타격공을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이걸 컨텐츠를 정해놨어요. 이거 이제 막 제가 이거 칠십육 렙이거든요. 아직 환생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이거 막 이제 제가 이제 타격공 영상으로 자주 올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일환생하기 일 일차, 뭐 일환생하기 이 일차 이렇게 올릴 거고, 일환생 하면은 뭐 또 이환생하기 일 일차 다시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그럼 아무튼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o! 자, 돌아왔습니다. 아, 이거 제가 핸드폰으로 찍는데, 핸드폰으로 찍으려면 옆에 마이크가 있어요. 근데 마이크가 있는데 이걸 주의하면서 찍으려면은 이걸 손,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면 원래 이게 마이크가 가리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영상, 영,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계속 이상한 소리 막 바라바라바 이런 소리가 들리거든요. 근데 그런 소리를 주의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러면 제 실력이 잘 안 볼 수도 있어요. 제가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어서. 아이, 아이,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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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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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냥 제 방식대로 할게요. 그냥. 이거 너무 불편한데 제가 이렇게 막 연습해와가지고 다 잘라주고 안 잘랐네. 꺼져, 꺼, 예, 어, 제발, 제발, 제발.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clears throat> 뭔 일 있었나요, 여러분들? 아무 일도 없었죠? 아이, 이거, 아이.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한번 아까 그거 깨고 왔어요, 깨고. 아, 너무 쉬워요, 너무. 아, 진짜 너무 어렵네요. 아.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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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풍하기. 손풀기 해주고요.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너무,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근데 그 제가 들었는데 구월달인가? 아닌가? 다음 주인가? 아, 요번 주구나, 다음 주가. 아마 요번 주인가 아니면은 구월달에 어, 초대 영광이 나온다 했긴 했는데. 오, 쉣! 잘못 썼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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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이, 저 진짜 저 머리 뭐, 머리만 옷 겁나 커가지고. 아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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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죽어라, 그냥.
실패했다. 죽여주고, 죽여주고. 는 뭐야? 어. 이렇게 눈을 찔러주고. 어. 으! 오! 오늘 이거 뼈다귀 기술 얻, 얻어가지고 이게 뼈다귀 기술이 아마 제 이거 다섯 번째 칸에 있는 거 있잖아요. 저 기술이 아마 이거 첫 번째 칸에 있는 손풀기랑 똑같은 건데, 손풀기는 그냥 풀려나는 거고, 아, 풀려가지고 그냥 팔다리 자르는 거고, 이거는 그냥 한 번에 죽이는 거예요. 아, 사거리 차이. 무서봐! 무서봐! 어차피 내가, 네가 부수기 전에 내가 너 먼저 죽여. 잡아줘. 오, 착지! 가스 채워야 되겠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저 개인종 한 마리가. 야, 빨리 해야 되겠는데? 아, 이거 여기 있는 거 잡자. 지금, 지금, 지금. 아, 누기 진짜, 눈기 행종 진짜. 일로와. 일로와. 아씨. 너무 아파요. 잡았죠? 잡았죠? 유! 잡힐까? 잡혀가지고 죽이자. 일로와. 일로와. 나 잡아, 나 잡아, 나 잡아. 아, 잡으라고. 아, 잡으라니까 때리고 있어. 없어졌다. 뒤에 거인 없지? 이렇게 거인 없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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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군대 아니다. 이제 열네 마리만 죽이면 된다. 열네 마리만. 열네 마리만. 찾았다. 맛있는 놈들 찾았다. 죽이러 가자. 하나 잘라주고. 아씨. 어, 어, 죽여주고. 올라가지고. 어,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망한 것 같지, 망한 것 같은데. 피가 없다. 한 명 잘라주고.